닥터와 스타가 함께 만드는 인생 2막 프로젝트 닥터&스타 최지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준호입니다. 아름다운 중년 만들기 프로젝트 닥터&스타. 젊음을 선물할 비법 먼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요즘엔 일부러 공복을 즐기는 분들도 있대요. 뭐 김준호 선생님처럼 다이어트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속이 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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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어요.
네.
공복을 즐기려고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까지 좀 참아봤는데요.
네.
신경질 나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런데 이게 비법이 맞는 게 이 공복이 젊음을 부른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 공복 시간 동안에 이 장수 유전자들이 활성화가 돼서 몸이 건강하고 젊어진다고 하네요.
근데 요즘 무조건 그냥 굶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살 빼려고.
예, 그러니까 그냥 굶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조규영 선생님 말씀처럼 몸이 말하는 거를 듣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좋다는 걸 무조건 따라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딱 맞는 건강 비법을 찾으려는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닥터앤스타를 이끌어 나갈 닥터 군단부터 만나보실까요?
꽃중년 누나들의 여심을 끌어당기는 매력적인 남자, 성형계의 연하남, 성형외과 닥터 김준호.
들만 닥터앤스타 나오면서 젊어지는 게 아니라 닥터 군단들도 다들 멋져지고 있어요. 특히 김준호 선생님 너무 솔직히 신경 쓰시죠, 항상.
네. <laughs> 저도 이제 텔레비에 자꾸 나오다 보니까 이 단점들도 보여.
네.
주변에서도 한마디씩 다 하시니까 하나 둘씩 찾다 보니까 수십 가지는 알게 됐어요.
네.
그래서 좀 근데 뭐 이렇게 관리는 하고는 있는데 티가 나긴 나나요?
아, 다행이에요. 알게 되셔서. <laughs> 아니요. 점점 멋져지고 계시고요.
맞아요. 네.
카메라 마사지라고 하잖아요.
네.
의사 선생님들도 진짜 멋쟁이가 되시면서 관리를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요즘에.
자신의 삶부터 젊게 디자인하고 있는 닥터 군단들이어서 더 든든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스타를 만나볼 시간인데요. 스타 일상 주민 함께 보시죠.
청순한 외모와 다양한 연기 활동으로 80년대 대한민국 연예계를 대표했던 미녀 청춘 스타 오미연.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150개가 넘는 작품에 출연, 대중들에게 인정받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어느덧 그녀의 연기 인생 41년, 명품 중년 배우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국민엄마라는 칭호를 얻으며 안방극장에 심금을 울렸던 그녀. 그동안 어디에서도 보지 못했던 배우 오미연의 리얼한 일상이 닥터&스타 스타 일상 주민을 통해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 애절한 모성애로 브라운관을 채우는 배우 오미연. 그녀의 연기 인생도 어느덧 41년을 맞이했습니다. 꾸준한 활동으로 사랑받고 있는 그녀에게도 고민이 있다? 그래서 닥터앤스타가 나섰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예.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닥터&스타에 출연하는 스타라면 꼭 거쳐가는 스타 선서문이죠.
스타 선서문 배우 오미연은 오늘 이 시간부터 일상 진단을 통해 리얼한 관리 노하우를 닥터&스타를 통해 공개할 것이며, 사인은 멋있다. 그리고 다시 내가 방송계를 떠나게 해 만들었었던 한지붕세가죠.
저 드라마는 진짜 안 본 분이 안 계시죠?
사람이 없어요. 저도 봤어요.
네.
그야말로 최초의 국민 드라마였는데요.
한지붕세가족은 뭐 그냥 처음 제작될 적에 제가 첫 번째 팀이었어요. 그리고 뭐 현석 씨하고 부부를 이뤄서 장미 엄마로 1층에 살면서 박원숙 씨네가 셋방 사는 그런 구조였는데, 아쉽게 1년 좀 더, 한 1년 3개월 정도 했나 제가? 그리고 제가 하차했죠.
한지붕 세 가족이 최고의 인기를 달리던 그때 그녀는 방송계를 떠나게 됐는데요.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인해 얼굴에는 흉터가, 다리 관절뼈는 으스러지다시피 했습니다.
성한대라고는 오른쪽 손목 하나만 성했고 뭐 다 나갔었으니까 다 부셔지고 다 뒤집어지고 이겨내야만 했잖아요. 그쵸? 뭐 다른 거 할 수도 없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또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을 도와주면서, 그리고 시간 보내니까 시간이 막 다른 사람 걱정하다 보니까 내 걱정을 할 새가 없어가지고 가다 보니까 나이도 먹으면서 아픔의 크기도 줄더라고요. 생각해가지고
긍정의 마인드가 건강 회복의 비결이라는 오미연.
이제 이걸로 있는 걸로 생각해서 내가 그냥
어렵게 되찾은 건강을 위해 음식도 특별히 신경 쓰는데요.
그래서 요새는 저장 음식 안 하고 현장에서 이렇게 다 만들어서 그냥 먹어버려요. 한 끼 그래서 딱 먹어서 싹 없애버리고 냉장고에 저장하는 거를 좀 안 하려고 그렇게 생각해요. 짠! 두 개의 물을 가지고 갑니다.
외출을 위해 세안을 준비하는 그녀. 그런데 그 물병은 뭔가요?
세안하는 물이 좀 보통 물에는 이제 크러스트라는 게 있어요. 크기, 물의 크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셔보면 어떤 물은 여기 목에서 꽉 걸려가지고 물 못 먹어 그러고 사람들이 되게 내려놓잖아요. 그건 크러스트가 큰 물은 안 넘어가요. 이 물에 대해서 이제 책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세안도 이런 크러스트가 작은 물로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런 물을 만들어서 세안을 해요. 씻는 물도 크러스트가 작은 게 훨씬 모공 속에 있는 우리 화장품이나 노폐물, 뭐 예를 들어 뭐 충까지도 끄집어낼 수 있지 않을까, 내 생각으로. 이 물로
본인만의 특별한 물로 세안하는 것이 그녀의 피부관리법 중 하나인데요.
손을 좀 깨끗이 씻어요.
손에 균이 얼굴에도 뭐 모낭충인가 있대잖아.
물의 효과를 보기 위해 비누로 한 번 씻은 후 그녀만의 물로 한 번 더 헹궈주는데요.
많이 안 닦아내고 그냥 흐르는 물 정도만 이렇게 수건을 이렇게 남자분들 막 딱 하시잖아.
세수하고 얼굴 공개하신 분은 지금까지 안 계시지 않았나요?
너무 건조해요.
저희 닥터앤스타에서?
처음이죠.
많이 안 닦아내고 그냥 흐르는 물 정도만.
쌩얼이십니다. 그야말로.
배우 오미연만을 위한 뷰티 솔루션이 지금 시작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원조 미녀 탤런트 오미연 씨였습니다.
네, 과거에는 통통 튀는 신세대 스타셨고 지금은 한없이 착한 대한민국의 엄마로 익숙한 배우시죠.
네.
네, 데뷔하신 지 벌써 42년 되셨대요.
네. 네.
와.
그리고 작품이 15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사고 영향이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왜 그 고생한 자식한테 더 막 신경 쓰시는 것처럼 약간 컴플렉스를 가리시려고 하는 것도 약간 느껴지긴 해요.
네. 얼굴에.
네.
네, 그러니까 정말 그 사고 후유증, 그러니까 노화보다는 사고 후유증으로 인한 어떤 그 상처를 정말 노력을 통해서, 네.
네.
어렸을 때 그 한지붕 세 가족을 보다가 한참을 안 나오셨어요. 오 선생님이.
그러셨죠. 네.
그러다 다시 나오셨을 때 얼굴이 거의 안 변한 것 같지만 그래도 너무 느껴졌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시 회복하시면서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오늘 저는 사실 감사한 게 여기 스타들 나오면서 이렇게 쌩얼을 그 민낯에 보여주려고 안 하시는데 정말 세수하시고 딱 보여주는 모습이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좀 집착하신다 싶으실 정도로 얼굴에 세안이라든지 이런 거 기초 화장을 좀 심하게 집착하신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열심히
네.
네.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근데 오늘 민낯을 보니까 살짝 그 상처를 저희가 느낄 수가 있어서 그래서 더 이해가 가고 대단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생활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절제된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식도 버섯 드시고
네.
가지.
이런 식습관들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사랑스러운 어머니가 된 오미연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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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건강할 때는 사람들이 건강관리 안 하더라고요. 저도 건강을 잃어버리니까 그때부터 이러다가 살 수 있을까?
네.
그럴 때 이제 건강에 그때부터 관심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항상 아무리 뭐 링게를 맞고 뭐 해도 약이 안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방법, 뭐 민간요법 아니면 뭐 건강식품 뭐 이런 쪽으로 관심을 쏟게 되고 그때부터 진짜 관리했어요. 음식도 현미로 돌아가고 뭐 야채 뭐 이런 거 먹어야 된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절제된 생활을 하기 시작하고 운동하기 시작해요.
네. 그리고 식단에서도 지금 현미밥을 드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쌀밥이라든지 다른 밀가루 같은 거 좀 이렇게 일부러 절제를 많이 하시나요?
아, 일부러 절제하죠. 전 밀가루 되게 좋아해요.
네.
진짜 하루에 한 끼는 밀가루 먹고 싶은데 억지로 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또 그 탄수화물 중독증이에요.
아.
그래서 밥
여성분들이 다들.
아.
네.
꼭 먹고 싶고요.
네, 네.
밀가루 꼭 먹고 싶고요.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탄수화물을 권장량보다 많이 먹는다고 그래요.
네.
보통 우리나라 성인 그 평균 당 섭취량이 61.4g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이 50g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심각하게 더 많은 거죠.
아.
나름대로 벌써 40대 때부터 굉장히 건강관리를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식 조절하고 뭐 진짜 술, 담배 저도 안 하는 사람이고 굉장히 절제되게 살고 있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중성지방이 있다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어잉? 왜 나한테 중성지방이 있을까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 너무 단백질을 안 먹어서 탄수화물만 먹고 단백질을 안 먹었기 때문에 그것이 중성지방으로 변한 거래.
아.
그래서 오잉?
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laughs> 탄수화물을 좀 줄이고 그다음에 이제 고기나 이런 걸 좀 먹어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또 이게 자꾸 이렇게 배우는 대로 조금씩 저는 배우는 즉시 적용은 잘해요.
네.
네네. 귀가 얇으시군요.
그래서 이게 키가 엄청 얇아요.
네. <laughs>
사기도 잘 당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아까 뭐 물도 클러스트 이걸 또 누구한테 듣고 실천을 하신 거라면서요.
네.
물에 관한 책들을 한 3권 읽었어요.
어허.
아, 그러니까 아, 진짜 내가 물을 하루 종일 안 먹었어요, 사실.
네.
네.
그 뭐 차도 저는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네네.
주스도 안 먹고 그러는데 물을 너무 제가 안 먹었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우리 둘째가 아토피예요.
아.
근데 그 물책을 보니까 엄마가 이렇게 물을 안 먹으면 아이가 이런 아토피가 될 수 있다는 거가 써 있어요. <gasps> 내가 너무 큰 죄를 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 물 먹이고 저 물 먹으면서 저희 아이가 사실 물 먹고 아토피가 났어요. 물만 마시고. 그래서 저는 이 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식구들한테, 우리 식구들이 또 다행히 그런 음료수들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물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물 다 1500ml씩 다 먹기.
아.
이렇게 철저한 분이 왜 잡티는 그렇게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 사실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아, 저는 안 늙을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저 사람만 늙을 줄 알았어요.
네.
<laughs> 근데 사실은 제가 이제 캐나다에서 좀 한 10년 살았는데 거기 태양이 굉장히 강해요.
네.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건조해요. 근데 내가 안 늙을 줄 알고
네.
네.
그런 관리 하나도 안 하고 그 뭐 선크림도 하나도 안 바르고 나가서 운전을 계속 했더니 어느 날 이제 내 얼굴은 내 눈에 안 보이잖아요.
네. 네,
남만 보이잖아요. 내 손 딱 보니까 손에 막 이상한 게 잔뜩 생긴 거야.
점이. 예, 예.
검버섯처럼.
이거 웬일이지? 그러니까 딱 이렇게 운전한 이쪽 손이 더 많이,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태양이 들어온 이쪽 손이
네.
네.
많이. 그래서 아, 이게 태양의 문제구나. 근데 그 이후에 얼굴을 딱 보니까 너무나 많이 생긴 거야.
맞아요.
지금 얼마만큼 개선에 만족을 하세요?
아, 지금 지난 시간에 비해서는 너무나 만족해요.
네.
사실. 제가 이제, 저도 알겠어요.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어머, 나 환해졌네, 좋아졌네, 그리고 잡티도 되게 흐려졌구나 알겠는데, 이제 오랜만에 만나는 그 주위에 이제 친구들을 만나면, 세월이 거꾸로 가십니까? 아, 왜 이렇게 젊어지십니까? 뭐, 얼굴 너무 좋아졌어요. 그런 소리 막 들어요. 그래서 내가, 아, 네, 제가 조금 뭘 했거든요. <laughs> 또 감추지 못해가지고 제가 조금 뭐 했거든요.
자, 연기에 대한 열정으로 부상도 치유하고 또 젊음도 되찾고 계신데요. 과연 그 노력만큼 건강도 지키고 계실지 저희가 건강검진 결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건강검진까지 모두 마쳤는데요. 우리 오미연 선생님은 자기가 건강하다 이렇게 자부하고 계신가요?
아, 제가 이 나이에 그걸 잡아보면 바보죠. <laughs> 근데 자각증세는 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불감증인가 이런 느낄 정도로 나는 건강하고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자, 그럼 건강주치 조기용 선생님, 오미연 씨의 건강검진 결과 공개해 주시죠.
빨강으로 나왔습니다.
얼마나 노력하셨는데.
근데 내가 이렇게 노력 안 했으면 벌써 죽었겠지, 그죠? 나 그렇게 생각해. 빨강이라고 해서, 아, 그럼 나 이렇게 노력 안 했으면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든지 그러지 않을까?
네.
그런.
자, 일단 저부터 자세를 조금 바르게 하고 다음 국희균 선생님, 정형외과 검진 결과도 공개해 주시죠.
네.
네, 저도
아이고,
어떻게 여기도 빨간색이고 뒤에도 빨간색이고 다
빨강인데,
혹시
네, 우리
빨간색.
다른 색깔은 없어서 그런가?
그러니까. 사실 스타분들이 어떤 고민을 안고 공개하면서까지 TV에 나오기는 참 어렵거든요. 과연 오미연 씨가 닥터앤스타에 나오게 된 고민은 무엇인지 키워드 공개해 주시죠.
고민했어요, 진짜. <laughs> 예전에 우리끼리 얘기해요. 뭐, 내가 단점이 뭐예요? 그러면은 얘기도 안 해요. 왜냐면, 아, 내가 목이 짧아요. 그럼 그다음부터 그 사람 뭐 목 짧은 것만 보이는
맞아,
맞아요,
거야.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내가 이 키워드를 딱 보여주면 그다음부터 내 얼굴만 <laughs> 보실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래도 공개는 해야지 나왔으니까.
네.
<laughs> 잡티.
아,
그러니까 여자분들 다 이게 잡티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커버만 하면서 살기는 어려우신가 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사실 커버를 많이 해요. 특히 연예인 같은
네.
네.
경우는 필수죠.
네.
그리고 모니터가 요새 너무 좋아.
저 같은 경우도.
네.
그러니까요. HD 아니고 UHD예요.
네. UHD.
울트라로 완전히 보이기 때문에 선생님처럼 이렇게 잡티 있으셨던 분들은 너무 고민이셨을 것
울트라.
근데 가릴수록 정말 얼굴 탁해지잖아요.
같은데. 그럼요. 그리고 화면에도요, 요즘에 투명 메이크업이 유행이잖아요, 선생님.
아하.
쌩거리 또.
아시죠? 네, 젊은 친구들 보면 정말 거의 안 한 것처럼 나오는데, 선생님은 잡티 가리시느라고 시간 좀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가슴 아픈데 찌르지 마세요.
아니, 이거 없으니까 이제.
근데 우리 잡티라고 하면은 그냥 어렸을 때 생각에는 그냥 한번 생겼다 없어졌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그냥 점이 생겼다 그래도 아 이게 곧 없어지죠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어떤 거는 없어지고 어떤 건 생기면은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고 뭐 그런 게 있나요, 선생님?
네. 우선 표피형 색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가볍게 뭐 필링이라든지 뭐 아니면 좀 약간 날씨가 좀 더 서늘해지고 자외선이 좀 적어질 때 옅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진피형 색소 같은 경우는 잘 없어지진 않죠. 대표적으로 기미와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뭐 노화, 자외선에 의해서 생긴 뭐 그 흑자 같은 경우가 그런 거고요. 오히려 검버섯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탁 날리면 깨끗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색소가 종류에 따라서 시기에 따라서 또 연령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좀 진단을 하셔가지고 치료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구분을 잘 해서 레이저도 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오늘 함께하고 있는 오미연 씨를 위한 힐링 솔루션 저희가 최종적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힐링 솔루션은 일상 속에서 습관 하나만 잘 들여놔도 아름다움도 건강도 지킬 수 있다는 그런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젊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습관을 잘 들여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미연 씨 오늘 저희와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좋았죠. <laughs> 언제 사실은 이거 다 듣고 가도요. 한 얼마만 지나면 또 이 경각심을 잊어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자꾸 이런 프로를 보면서 자꾸 저한테 이렇게 해야지, 해야지 그래서 듣는 대로 자꾸 하면서 습관을 만들려고 노력은 해요, 사실.
네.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렇게 빨간불을 보고 나니까 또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하게 됐습니다.
네.
네, 투명한 피부를 되찾은 우리 오미연 씨, 앞으로 중년 인생도 연기 인생도 닥터앤스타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스타들의 중년 인생을 책임지는 닥터&스타 다음 시간에는 최강 입담과 외모를 자랑하는 선우용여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